하지정맥류 환자가 코로나 백신 맞아도 되는지.
요즘 전화가 엄청 많이 오세요. 특히나 하지정맥류라든지 아니면 심부정맥 혈전증이라든지 이런 걸 앓으셨던 분들이 이제 코로나 백신을 맞으셔도 되는지 걱정이 많이 되실 겁니다. 되실 건데, 혈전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피가 순환이 안 되면서 굳어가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아예 정상적인 분들에 비해서 혈관이 안 좋은 분들은 힘들 수 있겠죠. 가능성은 더 높을 수는 있겠죠. 이건 어디까지나 가능성입니다. 하지만 혈전증이 생길 확률이 많게는 10만 분의 1, 작게는 100만 분의 1 정도라고 해요. 백신을 맞고 혈전증이 생길 확률이. 그리고 초기에 빨리 대응을 했을 경우에는 부작용도 되게 확률이 낮다고 합니다. 백신을 맞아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정작용과 이런 혈전증과 같은 부작용이 생겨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을 갖다가 일단은 생각을 따져봤을 때 저는 맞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예의주시하고 보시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 공포스러워 하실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네.
그게 어느 정도의 수치인 건가요? 감이 좀 잘 안 와가지고.
모든 사람이 다 접종을 맞았을 경우, 부산 인구로 따지고 본다면 지금 300만인가요? 그렇다면 많게 봐서는 30명, 근데 작게 봐서는 3명인 거죠. 그게 갑론을박 얘기가 많은데요. 무조건 그쪽으로 몰아가서도 안 될 것 같고, 얻을 수 있는 득이 더 크다면 저는 사회 비용적인 면을 봤을 때 맞는 게 맞다고 봅니다. 참고적으로 저는 1차 때도 2차 때도 아예 아무런 증상이 없어가지고 맞고서 내가 맞은 게 맞나? 근데 그게 공통점이 <laughs> 나이가 든 사람은 별로 안 아프대요. 그래서 결론은 제가 나이가 많이 든 걸로. 그리고 예전에 심부정맥 혈전증, 진짜 혈전증이 예전에 코로나 백신 맞기 전에도 있으셨던 분들 대부분이 미리 약을 드시고 계세요. 혈전증에 대한 약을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게 미리 약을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큰 상관은 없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네.
좀 많이 뽑을까요?
네.
네. 원장님 시간 있으시지요? 내려가셔야 되죠?
어쨌든 내돈내산입니다. <laughs> 왜냐면 이게 너무 궁금하잖아요. 이게 사실 힘겹게 백신을 맞았는데 거기에 대한 결과가 어떨는지도 모르고, 또 환자분들을 위해서는 저희들이 어떤 상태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고, 백신을 접종 맞는 걸로만 끝내지 않고 저희들은 2주 이상 됐기 때문에 일단 전 직원이 다 한번 검사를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좀 이따 결과 나오겠네요.
네. 잠깐만요. 좀 원래 잘 안 나오시는 거죠? <laughs> 나 못 찾는 거 아니죠?
이쪽에.
이건 주쌤이죠?
오늘 알 수 있어요?
네. 뽑는 사람이 생각보다 작아서. 주먹 쥐고 계세요.
물을 3방울이거든요. 지금 시간 지나면서 점점 진해질 거거든요.
네.
나오기는 나오는 것 같아요. 양성입니다.
아하,
네.
야오.
<laughs> 박수 치는 걸로.
좀 왠지 좀 이게 참 되게 빠르게 잘 나오네요.
네.
이게 모든 걸 다 대변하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또 합심해서 사람들이 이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지 않나. 그리고 이게 또 작은 시작점이 될 것이고 언젠가는 반드시 코로나는 극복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어쨌든 기분 좋네요. 저녁에 해피한 맥주 한 잔?
네.
<laughs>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